안녕하세요. 닥터강 입시연구소의 강인규 입시연구소장입니다. 오늘은 논술을 지원하는 학생들에게 있어서 내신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뭐 누차 말씀드리지만 개인적으로 논술 전형은 크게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쩔 수 없이 그걸 선택해야 되는 친구들만 지원을 하기 때문이죠. 그랬을 때 내신 성적이 지원하는 학생이 삼에서 사, 오까지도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실제로 그런 학생들이 합격을 많이 하죠. 내신이 좀 안 좋아도요. 자, 근데 지원하는 입장에서는 내가 내신이 안 좋으면 굉장히 좀 뭔가 좀 깨림직하죠. 왜냐면 그 과정에서, 평가하는 과정에서 뭐 내신이 뭐 삼십 퍼센트다 막 이렇게 외관적으로 표현이 돼 있으니까요. 그럴 때 저는 뭐 내신은 전혀 신경 쓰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 전 단계에서 학생부 종합이나 교과를 선택하지 못하고 논술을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뭐 내신이 이 점 중반대든 이 점 후반대든 삼 점대든 사 점대든 고민을 할 여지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런지 포인트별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 첫 번째는 반영 비율이에요. 뭐 이 학교 반영 비율은 이렇다라고 구체적으로 설명드리진 않겠지만 어, 실제적으로 삼십 퍼센트라고 해도 실질 반영 비율은 굉장히 적게 세팅이 되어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지원자들의 어떤 분포예요. 다른 지원자들도 내신이 대부분 안 좋겠죠. 내신 성적이 좋으면 당연히 뭐 교과나 학종을 노리겠지 누가 논술을 씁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면에 있어서 별로 신경을 안 쓰셔도 되고요. 여기에 앞으로의 어떤 경향성까지 또 추가가 돼요. 첫 번째는 누차 말씀드리는 뭐예요? 학령 인구의 저하예요. 학생 수가 줄어들면 지원자들의 내신 성적이 더 안 좋아질 수밖에 없으니까 평가하는 입장에서는 내신을 더 조금 반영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합격선도 더 많이 떨어질 겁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논술의 취지예요. 어, 지금 대학들이 논술로 꾸준히 학생을 뽑고 있죠. 상위권 대학 중심으로 많이 뽑고 있죠. 논술 안에서는요. 그리고 인원수가 꾸준히 줄어들고 있긴 합니다. 자, 현재 상황에서 대학들이 논술 전형이 좋아서 혹은 논술 전형이라는 시험의 방식이 훌륭해서 논술을 유지하고 있는 걸까요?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죠. 대학들도 알아요. 내신에 치이고 뭐 정시 준비하려고 하다 보면 어, 논술 준비를 따로 많이 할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죠. 그리고 뭐 논술 문제 자체가 가끔 뭐 정말 훌륭한 문제다, 아, 문제 참 잘 냈네, 어떻게 이런 문제를 냈지, 이런 문제들이 많이 있기는 하지만 그거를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뭐 이러기는 좀 힘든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도 이런 논술을 유지하는 건 뭐예요? 제가 느끼기에는 실질적 평등을 추구한다는 거죠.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개인적으로 논술 시험은 굉장히 좋은 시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논술이 도입되고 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내신이 굉장히 불리한 지역, 그러니까 비평준고나 뭐 서울 지역 학생이나 대구나 광주 이런 학생들이 내신 때문에 학생부 교과나 종합으로 최상위권 대학들을 지원하지 못하는 상황인데, 그 학생들을 어떻게든 흡수해주는 그런 장치로서의 역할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취지를 생각한다면 내신이 좋고 나쁘고 이거는 더 영향이 적어야겠죠. 결과를 산출해내는 데 있어서. 그래서 큰 틀 안에서는 개인적으로 논술을 비추하지만 선택하게 됐다면 내신 성적이 좀 더 안 좋더라도 걱정하거나 신경 쓰지 말고 열심히 준비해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논술 전형 매년 축소되고 있고 최상위권에서도 조금씩 줄어들고 있죠. 하지만 굉장히 많은 우수한 학생들이 그 전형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선택을 하고 나서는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보라. 내신은 거의 영향이 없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논술 전형에 있어서 내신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